십이월 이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역대하 일 장과 요한일서 일 장 그리고 미가 칠 장과 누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먼저 십이월은 간장이며 이일은 나팔이 되므로 가운데 이미지를 간장과 나팔을 연결시킵니다. 각 성경 말씀별 키워드를 간장과 나팔에 연결시켜서 연상합니다. 예를 들면 나팔을 불 때 간장이 쏟아져서 나팔이 부패했다 등으로 각 권의 장을 연결시켜 하나의 메인 키워드를 설정해 줍니다. 역대하는 삭발부터 시작이므로 대하 드라마에 삭발한 솔로몬이 출연한 것으로 연결시킵니다. 요한일서는 삭발하는 요일에 생명의 말씀이 들렸다로 연결시킵니다. 미가 칠 장은 삿갓이 되고 미가가 삿갓을 오래 써서 얼굴이 부패되었다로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십육 장은 밥그릇을 들고 있는 거지 나사로를 연상시켜서 연결합니다. 구약성경 역대하는 대하 드라마의 삭발한 솔로몬이 출연으로 연결했기 때문에 소제목을 보면서 솔로몬왕이 지혜를 구한 결과 부귀영화를 얻게 되었음을 떠올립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는 삭발한 사람의 머리가 빛난다로 연결시켜서 생명의 말씀을 받은 모습을 떠올립니다. 다음은 구약성경 미가 칠 장은 삿갓이 되므로 삿갓을 오래 써서 얼굴이 부패한 모습을 연상시켜서 내용으로 이스라엘의 부패와 얼굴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구원의 하느님을 찬양한다와 같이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육 장은 밥그릇이 되며 밥그릇을 들고 있는 거지 나사로를 연상합니다. 이 모든 연상 과정을 통해 십이월 이일 맥체인 성경 말씀의 권과 장을 먼저 키워드로 떠올리고 난 후 성경을 읽거나 듣거나 하며 내용을 자세히 연상하는 훈련을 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